안녕하세요. 2025년 5월 15일 목요일 오전 오늘의 시장 흐름과 투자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글로벌 시장을 살펴보면 미국 증시에서는 기술주와 AI 관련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사우디의 대규모 투자 소식과 중동 순방 뉴스가 시장 심리에 긍정적인 자극을 주며 미중 관계 완화와 제네바 합의가 단기 관세 부담 경감 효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내 금리 동결 및 향후 인하 가능성, 그리고 국가 재정과 부채 증가에 따른 투자 심리 변화가 주목할 만합니다. 또한 최근 미국의 CPI 지표가 예상보다 완화된 모습을 보이면서 인플레이션 압력이 다소 낮아졌습니다. 앞으로 발표될 생산자 물가지수, PPI, 소매 판매, 신규 실업수당 청구 등의 중요 지표에 따라 시장의 추가 변동성이 예상되는 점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연준의 금리 정책과 제롬 파월의 발언, 그리고 10년물 금리 4.5% 초과라는 숫자도 눈여겨봐야 할 부분입니다. 미국 주식시장에서는 S&P 500이 기술주와 대형주의 힘으로 소폭 상승한 반면 나스닥은 엔비디아, 구글, 시스코 등 AI 주도주들의 강세에 힘입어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우존스는 혼조세를 보이고 있으나 여전히 미국 증시 전체는 긍정적인 모멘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사우디와의 AI 칩 대량 판매 계약으로 5% 이상 급등, 테슬라는 중동 순방과 부품 수급 개선 소식으로 단기 강세를 보이는 등 개별 종목에서도 중요한 투자 기회가 돋보입니다. 한국 증시도 미국 증시의 강세와 외국인 투자자의 순매수에 힘입어 긍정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 지수는 지주사와 대형주 중심으로 안정적인 모습을 나타내고 있으며 하이닉스와 삼성전자 등 반도체 관련주 역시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 덕분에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바이오 및 2차 전지와 같은 일부 테마는 변동성이 있을 수 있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주식시장 강세에 밀려 상대적으로 매력도가 낮은 상황입니다. 비트코인은 소폭 조정을 보이며 이더리움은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기술주와 AI 관련 소식이 투자자들의 관심을 주식시장으로 돌리게 만드는 모멘텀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규제 환경의 변화와 글로벌 투자 심리의 변동성을 고려하여 신중히 접근하는 것이 현명할 것입니다. 투자 전략으로는 단기와 중기의 관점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미국 증시에서는 AI 및 기술주, 반도체 관련 종목의 40에서 50%의 배분 비중을 두고 엔비디아, 테슬라, 팔란티어, 구글 등 강세 종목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 증시에서는 지주사 및 대형주, 반도체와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를 중심으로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를 활용하며 분할 매수 전략으로 리스크를 분산하는 것이 좋습니다.
암호화폐의 경우 투자 포트폴리오에서 5에서 10% 정도의 비중으로 장기 보유 전략을 고려하면서도 단기 변동성에 대비한 손절 라인 설정이 중요합니다. 전체적으로 분산 투자와 철저한 리스크 관리가 요구되며 각종 경제 지표 발표, 연준의 발표, 미중 관계 등 주요 변수를 주시해야 합니다. 단기적으로는 FOMO 심리와 공포지수 하락에 따른 랠리 가능성이 있으나 중기적으로는 글로벌 무역 환경 개선과 기술 혁신에 따른 추가 상승 모멘텀이 기대됩니다. 오늘의 시장 상황과 투자 전략을 종합해보면 미국과 한국 증시 모두에서 기술주, AI 관련주 및 반도체가 주도하는 긍정적 분위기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각종 리스크 요소를 감안해 분산 투자와 손절 전략을 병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시장 분석과 투자 전략을 마치겠습니다. 이 내용은 AI가 작성한 것으로 투자 추천은 아니며 참고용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